반갑습니다. 죽쌀입니다. 오늘은 혼자입니다. 코로나 백신 날이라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정말 떨리는군요. 웅녀가 없다고 뒤로 가기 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아참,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어허이, 아줌마 조심하이소. 오늘 나와보니까 알겠군요. 요즘 날씨가 라이딩하기 너무 좋은 날씨입니다. 근데 둘 다 몸 상태가 이래갖고 라이딩도 못하고 정말 슬프군요. 빨리 나가고 싶습니다. 빨리 라이딩 가서 영상도 찍고 영상도 올리고 구독자분들 재밌게 해줘야 될 낀데 구독자는 계속 떨어지고 두 가지 일을 한 번에 할라이 힘드네요. 직장도 다녀야 되고 유튜브도 올려야 되고 다들 구독 취소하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이제 다 와가는군요. 주사 맞는 거 무섭습니다. 이렇게 차 안 타고 오토바이 타고 오길 잘했습니다. 오토바이는 바로 들어가라고 하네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정말 떨리는군요. 부작용이 하도 많다 해서 솔직히 겁납니다. 저는 오늘 화이자를 맞기로 했습니다. 민증을 제출하고 10분 기다렸다가 주사는 5초 만에 맞고 15분 대기 후 끝났습니다. 다시 집에 가볼까요? 지금까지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이제 맞아서 그런가 아무 느낌도 없어요. 집에 가서 쉬어봐야겠죠? 가는 길에 칠반이가 배고프다 해서 기름 넣어주러 가야겠습니다. 제가 가는 주유소는 현대입니다. 여기 말고 가본 적이 없군요. 여기 근처에 고급유 찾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저기만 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저기입니다. 보이시죠? 오늘 기름 처음 넣는 거 저 아저씨 때문에 한참을 기다렸습니다. 주유소 직원이 옆으로 가라네요. 저 아저씨가 너무 오래 걸리가. 우리 칠반이 고급유 가득 넣어주고 다시 고고싱!
주사 맞고 기름 넣고 집에 바로 들어가기 너무 싫어서 동네 발이 한 바퀴 합니다. 옆길로 살 새갖고 가깝게 신모라까지만 갔다가 살 복귀하겠습니다. 역시 오토바이는 놓칠 수 없군요. 이때까지만 해도 백양터널을 뚫고 서면 한 바퀴 돌고 복귀하려고 했으나 저번에 서면 가다가 시급해가지고 그냥 바로 유턴하기로 했습니다. 서면은 나이 들고 갈 곳이 아닌군요. 아직까지 백신 부작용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평소 그대로입니다. 팔도 욱신욱신하지 않고 원래 제 팔입니다. 저 봐라, 저 노란 차가 더 저렇게 안전을 생각 안 하고 내 아가 그거 타고 있었으면 니는 죽었다 오늘. 여기는 부산에서 유명한 구포시장입니다. 시장통 안에서는 조용히 가야겠죠. 오늘 더빙을 해봤는데 어떠십니까? 그래도 웅녀가 안 나오니까 조금 재미가 없겠죠? 둘 다 지금 코로나 백신을 맞아가지고 라이딩을 못 가고 있습니다. 미치겠습니다. 조만간 라이딩 영상 찍어서 다시 올리겠습니다. 구독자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군요. 좀 기다려주세요. 알람 무복.